살펴보시면 굉장히 흥미로울 거라 생각이 되죠.
자, 지금 two bank shot이겠죠?
그렇죠. 굉장히 두꺼운 두께가 요구되는데요.
대회전도 가능하겠고요.
예, 직접은 구사 않을 것 같고요.
직접도 가능하겠고요.
파이브 쿠션으로 구사를 할 것 같아요. 아, 지금 비껴치기를 이용해서 대회전.
아, 지금 예상하지 못했던
예, 그렇네요. 좋아요. 아, 오늘 우리 동호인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진짜 정말 좋은 경기 감상하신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뱅킹으로 시작이 됩니다. 두 선수의 만남이 아마 국내 팬들에게는 최고의 카드일 것 같은데.
아, 그렇습니다. 이렇게 만나기가 쉽지 않거든요.
예.
그리고 지금처럼 국내 랭킹 1위부터 4위가 본선 무대, 특히 4강에 다 올라오는 예가 극히 드물어요.
예.
어느 예선에서 걸리더라도 걸리는데 이번에는 나란히 1위부터 4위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아, 근데, 이제 뭐 김경률 선수하고 조재호 선수의 이 카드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경기의 내용을 잘 보실 것이, 이제 국내 최고 정상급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은 거의 수준이 최고 정상급 수준이거든요.
세계 최고의 대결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 차원에서 관전을 해주시고 특히 조재호 선수의 공격력, 이런 쪽에서 관전 포인트를 아마 찾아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샷 초구 들어갔고요. 자, 뒤로 돌려서가 가능한 지금 포지션입니다.
그렇죠. 아주 그 정석화된 초구 공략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웬만해서는 또 뒤로 돌려치기 놓치지 않는 김경률 선수죠.
네. 굉장히 안정되어 있는 뒤돌아 돌려치기 그리고 비껴치기, 자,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그러한 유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굉장히 안정되어 있죠.
무난하게 들어가면서 연속 2점.
뭐 두 선수들의 수준은 입증이 되어 있고 오늘 경기 내용을 유심히 살펴보실 필요가 있다는 것이 공, 수구, 일적구의 움직임을 굉장히 유심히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세와 스트로크, 그리고 공의 선택, 이런 차원에서 살펴보시면 굉장히 흥미로울 거라 생각이 되죠.
자, 지금 two bank shot이겠죠?
그렇죠. 굉장히 두꺼운 두께가 요구되는데요.
네, 무난히 2점.
네, 좋아요.
자, 이렇게 되면 다음 공이 조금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
그러네요. 약하게 이적구가 맞으면서 시야가 많이 가려졌게 됐죠. 지금 우리 클럽에서 저러한 공들이 나왔을 때 시시비비가 많이 걸리는 종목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거의 뭐 동시 패션이다, 먼저 맞았다, 늦게 맞았다, 이렇게 하면서 좀 시끄러운 현상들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 당구는 말이죠.
공격자가 불리하게 적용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상대방에게 정확하게 쓰리쿠션 득점 장면을 보여주질 못하면은 공격자는 군소리 없이 자리에 앉아서 내려가야 됩니다.
아, 지금 큐를 뒤에 들었어요?
네. 괜찮은데요? Good shot이에요.
들어가네요. 연속 4점.
제가 아까 말씀드렸을 때 조재호 선수가 현재 그 국내 선수 중에는 세계 랭킹이 조금 뒤처져 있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32위에 랭크되어 있다. 그만큼 국제 대회에 많이 출전하지 않고 얻은 점수이기 때문에 더 값어치가 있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웬만해서는 연속 5점이 가능해 보이죠?
네, 기본 공격의 배치. 자, 직접입니까?
네, 직접 가겠죠? 어?
조금 짧았어요.
짧았네요.
예. 지금 김경률 선수가 국내 랭킹 1위지만은 랭킹 포인트가 지금 현재 262점이거든요. 조재호 선수가 248점, 불과 14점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그러네요.
그래서 오늘 경기가 승자가 벌써 이제 순위가 바뀌게 된다는 거죠. 만약에 조재호 선수가 이 대회 우승을 거머쥐면은 국내 랭킹 1위로 올라서게 됩니다.
네.
정확하고요.
옆돌리기 길게. 자, 그리고 또 옆돌리기 나와 있습니다. 지금은 대회전도 가능하고요.
그렇죠. 대회전 짧게 공략할 공산이 크고요. 그렇지 않으면 얇은 두께로 직접 공략을 했어요.
좋아요. 이런 얇은 두께를 적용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뭐, 지금, 예.
거침이 없죠. 네. 자, 자신감이 충만해 있기 때문에 그만큼 훈련이 많이 돼 있다라는 그러한 증거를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앞으로 긴 쪽을 포크샷으로 구사를 해야 되는 공 같죠?
지금은, 긴 쪽이죠.
두께가 좋아야 됩니다. 속도 좋고요. 각도 좋아요.
네. 연속 3점.
1이닝부터 지금 치고받는 공방전이 시작됐는데요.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용인 백옥살배 때 조재호 선수와 김경률 선수의 준결승 장면이 생각이 나는데요. 조재호 선수가 초구를 잡아서 무려 17득점을 하면서 기선을 <laughs> 완전히 가져왔어요. 김경률 선수를 상대로 해서. 뭐 끝까지 점수차가 좁혀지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김경률 선수가 선전했었거든요. 그때도 에버리지가 3점대가 넘어가는 그런 에버리지를 기록을 하면서 결승에 올라갔었던 기억이 나네요.
네. 두 선수가 모두 지금 옆돌리기 충분히 가능한 득점 상황에서 다 실수를 하고 말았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비껴치기.
그렇죠. 지금 비껴치기 두께가 예민해야 되는데요. 안 그러면은 얇은 두께로 뒤로 돌려치는 방법도 있겠고요. 자, 비껴치기 좋아요.
비껴치기 뭐 김경률 선수 좋죠. 두 선수 모두 지금 뭐 이 조재호 선수가 상당히 공격적인 면이 국외대에서도 나와 있지만 지금 조재호 선수를 맞아서 김경률 선수 또한 공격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요. 김경률 선수가 조재호 선수하고 비교해서 약간 뭐 그런 비교가 <laughs> 되는 것이지, 사실 김경률 선수 굉장히 공격적인 선수거든요.
네.
이제 많이 국제 무대에서 세트 경기를 하다 보니까 게임볼에서의 수비가 불가피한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월드컵에서는 더군다나 이제 한 세트가 15점이니까요.
그렇죠.
예. 그렇죠.
거기서는 그냥 3투의 승부가 가늠되는 그러한 세트 경기이기 때문에 더더욱 살얼음 걷듯이 경기를 운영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근데 그런 부분에서 경험이 많은 김경률 선수가 굉장히 유리하고요. 지금처럼 30점, 40점 이렇게 토너먼트로 진행을 할 때는 위치가 너무 좋기 때문에 지금 역회전 되돌아오기 플레이트 샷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네. one bank shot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뭐 많이들 이건 뭐 아마추어 분들도 많이 활용하시는 공 중에 하나입니다.
너무, 예,
예.
그렇습니다. 이것도 두께만 해결이 된다라면 뭐 거의 득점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공의 배치였습니다.
그러면서 자, 다음 공.
자, 지금 김경률 선수 안타까운 것이 사실 아까 그 비껴치기를 이용을 해서 저희들도 그렇게 예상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게요.
짧은 쪽으로 구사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도 저도 만만치 않았기 때문에 수비를 염두에 해둔 공격이 진행이 됐었는데 그게 정확하게 수비가 되지 않았더라고 보셔야 될 거예요.
연속 2점.
참 공의 배치 너무 좋아요. 저는 자주, 자주 말씀드리는 게 포지션의 기본이라고 하는 것은 수구 1적구, 2적구가 테이블 중앙에 운집해 있고 모여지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저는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그렇죠. 옆돌리기.
자, 지금 그렇죠. 두꺼운 두께로 자, 1적구의 움직임을 가지고
연속 3점, 6대6 동점.
3이닝에서 김경률 선수가 먼저 일단은 득점을 하지 못했고 지금은 옆돌리기 나와 있습니다.
예, 조재호 선수 기회인데요.
지금 공이 잘 들어가게 되면 다음 공 포지션이 이루어지죠.
그렇죠. 지금 공의 모양에서 다음 공 포지션은 뭐 기본적으로 염두에 두고 공격을 할 겁니다.
짧게 역시 들어가면서 얇게 그러면서 정확하게 정말 원했던 대로 포지션이 나와 있습니다.
예. 지금 안쪽으로 맞았더라면은 지금보다 조금 불만족스러운 포지션이 됐을 텐데 바깥쪽으로 공이 수구가 맞으면서 다음 포지션이 완벽해졌어요. 자, 직접 구사를 했죠. 쿠션으로 득점되고, 뭐 지금 공도 뭐 무난할 것 같은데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 뒤로 돌려치기하고 지금 끝치는 모양이 지금 눈에 들어오거든요.
그렇쳐서 바로 그 옆돌리기로 하는 경우도 있고.
예. 빨간 공을 이용을 해서 뒤로 돌려치기가 보이고요. 자, 빨간 공을 제일적으로 선택을 했네요.
아, 그걸로 예.
그럼 직접 쓰리쿠션으로 구사를 하겠다라는 얘기죠.
지금 같은 스트로크가 상당히 또 우리들이 많이 알아야 될 것 같은데 강하게 절대 지금 나가지 않았거든요.
그렇습니다. 강하게 나갈수록 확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일적구가 레일에 근접해 있다 라고 하는 것은 수구의 변화를 많이 충동적으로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부드럽게 놔줘야만이 수구의 진행을 정확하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연속 4점,
직접
10대 6, 넉점 앞서가고 있는 조재호.
다시 뒤로 돌려치기.
길게 보네요.
네, 부드럽게 구사를 했고요. 다음 포지션 또 좋아질 수밖에 없겠어요.
좋네요.
네.
연속 5점.
선수를 경기하는 걸 보시면은 너무 무리 없고 너무 편하게 친다라는 표현들을 많이 하거든요. 자, 지금도 직접 구사를 했네요.
좋아요. 연속 6점. 먼저 치고 나가는데요. 지금 조재호 선수 벌써 3점, 3점, 3이닝에서 현재까지 6점. 3이닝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벌써 12점 나왔습니다.
자, 옆돌리기 직접 구사를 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자, 회전력이 살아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3쿠션에서는 회전이 풀려줘야죠. 아, 대단해요.
정확하네요. 연속 6점,
지금 같은 공의 모양이 굉장히 공부 재료거든요.
7점, 예.
사실 각도가 작았기 때문에 1에서 2, 2까지의 회전력은 살려주면서 3쿠션에서의 회전력을 풀어줄 수 있는 당점과 스트로크가 필요했던 그러한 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옆돌리기, no English로 구사를 했어요. 네.
네.
자, 거침이
네, 김경률 선수의 4이닝. 수구가 좀 레일에 붙어 있네요.
네. 지금 뒤로 돌려치기를 할 것인가, 비껴치기를 할 것인가. 지금 빨간 공을 선택을 해서, 자, 그러면 뒤로 돌려치기 긴 쪽으로 내지는 직접 구사하기는 좀 만만치가 않고요. 네, 긴 쪽으로 구사를 했죠.
뒤로 키스 빠졌습니다.
자, 키스 조심해야 됩니다. 네, 좋아요.
성공된 2점.
지금도 결코 쉽지 않았던 공이 조금만 두께가 잘못되면은 뒤로 돌려치기는 앞에서 선수 앞에서 쓰리쿠션이 다 소화가 되는 그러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키스의 위험성이 가장 높은 공이 바로 뒤로 돌려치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공격 이후 득점과 실패했을 때 상대방에게 가는 공들이 굉장히 기본적인 공이 배열이 되고 있어요. 아주 안 좋은 현상이죠. 지금 김경률 선수 입장에서는 100% 공격에 염두를 했기 때문에 네, 안 놓치죠.
15대 8.
다시 비껴치기 1적구의 두께.
3쿠션으로 바로 올라옵니다.
네, 좋아요. 네. 득점되면서 매끄럽게 다음 공으로 연결되는 과정이 너무 보기 좋은데요.
뒤로 돌려치기 또 나와 있어요.
네네.
길게 보겠죠?
네, 여유 있어요.
3점 또 나왔습니다.
종종 일어나는 그러한 모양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5이닝까지 17대 8. 지금 조재호 선수는 5이닝까지 에버리지가 3점 넘습니다.
네, 그러네요. 자, 김경률 선수 기회를 맞았습니다.
웬만해서 놓치지 않는 뒤로 돌려치기. 길게 보겠죠?
자, 뒤로 돌려치기를 시작으로 해서 얼마나 많은 득점을 해줄 것인가가 또 궁금해지고요.
네, 하나 더 나왔어요.
네, 보세요. 뒤로 돌려치기는 완벽하고 다음 포지션도 굉장히 안정되게 구사를 하는 김경률 선수죠. 자, 또다시 뒤로 돌려치기. 포쿠션으로 구사를 해야 될 것 같이 보이고요.
포쿠션을 구사를 하면서 빨간 공이 코너 쪽으로 살짝만 들어가 준다면은
그렇죠. 완벽하겠죠.
길게 봤어요. 얘기했던 대로.
네.
이렇게 되면 옆돌리기 아니면은 뒤로 돌려치기가 다시 한번 더 나와줘야 되는 포지션인데
네, 그렇습니다. 오늘 조금은 김경률 선수에게 좀 불리하게 지금 경기가 진행되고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네요.
대회전 이거는 정말 갈 데가 없죠.
그렇습니다.
두 선수 모두 정말 좋은 경기로 좋은 선수들이라는 것이 6이닝까지 오면서 본인이 득점하지 못하는 것이 딱 한 이닝밖에 없어요.
예, 두 선수가
6이닝까지 18대 10.
자, 옆돌리기를 구사를 해야겠죠. 네.
좋습니다.
득점.
1점.
자, 지금도 역시, 일적구의 움직임이 영 못마땅하겠는데요. 조금 더 들어가든지.
자, 뒤쪽에서 맞아주면서 다음 공격이 원활해야 되는데, 자, 예, 얇은 두께, 굉장히 얇은 두께가 요구됩니다.
대회전이죠.
그렇지 않으면은, 예, 공 3개가 다 코너 쪽에 모이게 됩니다.
키스도 있어요.
자, 어떻습니까?
자, 여기서 키스인데,
아, 자, 저렇게 될 수밖에 없는, 예, 저렇게 될 수밖에 없었어요.
아하. 자, 조재호 선수의 7이닝. 어떤, two bank shot 준비를 하나요?
자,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장축, 단축, 일적구 흰색 공을 맞고 쓰리쿠션이 된 이후에 빨간색 공.
예, 그렇습니다. 그게 지금 가능한가요? 쉽지 않아 보이는데. 네, 두껍게 맞으면서 정확해요.
정확합니다. 예.
자, 이렇게 되면서 또 다음 포지션이 완벽하게 형성이 돼버렸는데요. 네, 지금 두꺼운 두께로 맞으면서, 네, 예, 굉장히, 굉장히 확률이 높아져 버렸죠.
지금 뭐 키스만 빠지게 되면은 뭐 영락없이 득점이 가능한 공이죠.
네, 갈 곳이 없어요. 자, 뒤에서 거슬러 올라오면서 득점이 돼야 됩니다. 그렇죠?
됐어요.
네.
옆돌리기도 가능하죠.
네, 예민한 두께가 요구되는 옆돌리기. 굉장히 얇은 두께가 요구가 되는데요. 자, 어떻습니까? 네, 좋아요.
좋아요.
오늘 조재호 선수 굉장히 몸이 가벼워 보이는데요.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스트로크에 전혀 무리가 없고요. 수구의 움직임이 너무 안정되어 있죠.
어느새 두 선수 21대 11 10점 차.
자, 지금 타임을 사용한 것 같은데요, 조재호 선수. 지금 조재호 선수가 이렇게 뭐 느리게 엎드리지 않는 선수거든요.
애매해요, 지금요, 배열이요.
네. 뭘 구사합니까?
아, 짧게!
직접! 네, 들어갑니다.
이게 되네요.
자, 저것 때문에 굉장히 고심을 하면서 시간을 할애를 했거든요. 지금 저와 같이 공의 분리각이, 수구의 분리각이 형성이 되지 않으면 득점이 안 되는 공이거든요, 사실. 그러나 이적구가 거의 마치듯이 스쳐 지나가면서 각도를 형성시켜주면서 득점이 되네요. 대단합니다. 다시 대회전.
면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좋아요.
또다시 득점, 연속 5점. 확실하게 달아나는데요.
아, 좋아요. 힘 조절도 너무 완벽하고요. 지금 뭐 나무랄 게 뭐 잘못 구사했다, 잘못됐다라는 거를 뭐 보기 힘들 정도니까요. 거의 완벽에 가깝게 공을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대회전도 가능하겠고요.
네, 직접은 구사 안 할 것 같고요.
직접도 가능하겠고요.
5 쿠션으로 구사를 할 것 같아요. 아, 지금 비껴치기를 이용해서 대회전.
지금 예상하지 못했던,
예, 그렇네요. 좋아요.
지금 이걸 바로 대회전을 치지 않았던 이유가 뭘까요?
아, 지금 1적과 2적구의 키스가 조금 불만족스러웠고요. 그리고 지금 확률이 높다라고 판단한 것이 그냥 키스가 완벽하게 빠지는 형태의 공을 구사를 했으니까 그 다음에 필연적으로 형성될 수 있는 분리각을 계산을 한 거죠.
옆돌리기. 자연스럽네요. 그러면서 또다시 대회전 포지션.
야, 거침이 없는데요. 중간중간에 어려운 또 부분에서 깔끔하게 또 해결을 해주네요. 자, 대회전 또 뭐 갈 데가 없어요. 그렇죠?
정말 좋은 샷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속 8점. 오늘 벌써 8점짜리가 2개가 나왔습니다.
30점 경기에서 <laughs> 그리고 짧은 이닝 그 가운데 8점짜리가 두 번이 나왔다. 뭐 칠 게 뭐 있겠습니까?
다시 한번 옆돌리기.
옆돌리기. 네, 이적구 위치가 너무 좋죠? 자, 거슬러 올라오면서 네, 득점 됐어요.
연속 9점. 이렇게 되면 조재호 선수가 어느 정도 승기를 잡았다고 할 수 있겠죠.
뭐 어느 정도 승기가 아니라 뭐 거의 9부 능선까지 왔다라고 해도 지금 과언이 아니거든요. 특히 그 조재호 선수의 그 몸 상태라든가 그런 거를 견주어 볼 때 거의 다 왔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아, 지금 공도 괜찮아요.
돌려치기 직접 가겠죠.
예, 직접 가야 됩니다. 네, 정확해요.
아, 연속 10점. 이제 2점 남았습니다.
네. 아니, 10점이 득점돼 가는 과정을 보시면은, 뭐, 이적구가 맞아서 득점이 될 때, 뭐, 얇게 맞고, 불안하게 맞고.
굉장히 지금 17점이라는 점수 스코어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이 경기가 뒤집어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야지 뭐 보시는 분들도 긴장하면서 재밌게 보시는 거죠.
그렇죠. 역전이 된다 안 된다를 떠나서 김경률 선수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바랄 뿐입니다.
아, 지금 뒤로 돌려치기 짧게 가나요?
그렇죠. 짧게밖에 지금 공략할 방법이 없어요. 네.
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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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스 빠졌어요.
네.
좋네요.
좋아요.
그러면서 대회전 나와 있고요.
자, 여기서 김경률 선수 힘을 내줘야 됩니다. 대회전. 자, 1적구를 두터운 두께로 가격을 했고요. 자, 키스 조심해야 되고요.
키스는 빠졌고요.
자, 2차적인 키스 해결했습니다. 2점.
15점 차로 봤을 때 김경률 선수는 무조건 7, 8점 이상의 장타가 나와야지만 기회가 생기죠.
그렇습니다. 자, one bank 무난할 것 같고요.
뱅크샷이죠.
자, 부드럽게 성공합니다.
14점 차, 조재호 선수의 9이닝.
옆돌리기를 이용한 대회전, 빨간 공을 이용을 해서 뒤로 돌려치기, 모두 가능하겠고요. 그래도 고심을 하면서 지금 목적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빨간 공을 선택을 할 것 같은데요.
조재호 선수가 20초 넘게 지난 이후에 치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자, 약간 타격이 들어가야 될 것 같은 그런, 약간 타격이 들어갔죠?
그러네.
직접 성공합니다.
자, 빨간 공이 어디까지 단축을 갔다 올라오느냐인데 이 정도면은 뭐
하하. 야, 뭐 그렇습니다.
볼 거 없죠.
그렇습니다.
예.
네, 지금 뭐 숨도 안 쉬고 엎드리는데요. 뭐 끝났다 이런 어떤 그 무언의 표시 아니겠습니까?
갈 데가 없어요.
예, 경기 끝났어요.
자, 9이닝 만에 조재호 선수가.
아.